안녕하세요. 쇼핑을 좋아하는 스마트 shopper 백명진.
최진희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저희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쇼핑 왔어요. 진희 씨는 보통 언제 쇼핑 많이 나와요? 무슨 요일 이럴 때? 특별한 날 있어요?
저는 아무래도 한가한 평일인 금요일 날 많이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역시 저도 가능한 날짜를 정해서 목요일 오후나 아니면 금요일 오전 평일 시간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여기에도 아울렛을 현명하게 이용할 수 있는 팁이 있답니다. 보통 그 신제품들이나 아울렛에 들어오잖아요.
네.
그런 게 목요일이나 금요일 오전에 많이 들어온다고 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 많은 주말에 오셔서 힘들게 쇼핑하시는 것보다는 평일 금요일쯤에 이용을 하시는 게 여유롭게 그리고 좋은 상품들을 많이 득템을 할 수 있는 good 쇼핑 타임인 거죠. 예, 이제 쇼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지도를 보고 미리 자기가 갈 곳들의 동선을 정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미리.
예.
언니, 저는 여기 가보고 싶은데.
그래, 너랑 나랑 취향이 다르니까.
연령대가 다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laughs> 예, 20대인 진희 씨가 좋아하는 브랜드와 또 30대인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다르기 때문에 우선 자기가 좋아하는 곳의 매장을 미리 확인을 하고 동선을 체크한 다음에 각자 나눠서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질 스튜어트라고 되게 여성스럽고 로맨틱한 그런 20대 여성들이 즐겨 입기 좋은 그런 옷들이 많은 곳이거든요. 보면은 이런 트렌디한 옷들도 있고요. 이렇게 베이직한 아이템도 있어서 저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 특히나 이런 제품은 되게 옷의 질도 좋고 그래서 구매해도 오래오래 이렇게 질리지 않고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여기서 이걸 선택했거든요. 아무래도 올봄 트렌드 컬러가 hot pink이다 보니까 요즘 이런 컬러의 옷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나시 원피스라서 봄에도 입을 수 있고, 봄에는 자켓을 위에다 입고 입을 수 있고 여름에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도 만져보니까 가격에 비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부들부들 좋아요. 요즘에 딱 입기 좋은 그런 원피스가 아닌가 싶어요.
Yes to love.
Yes to love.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매장인데요. 우선 저는 아울렛 쇼핑을 하러 오기 전에 미리 마음속으로 오늘의 쇼핑 금액 상한선을 정해놔요. 오면 좋아하는 브랜드 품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컨트롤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기 전에 제 쇼핑 한도를 정해놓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매장 내에서도 이렇게 품목별로 추가 할인을 더 해주더라고요. 그러면 제 상한선 내에서 더 good 쇼핑을 할 수 있는 팁이 되니까 와서 어떤 품목들이 더 할인을 하는지 알짜 아이템들을 찾아보는 것도 good 쇼핑 찬스가 되는 거죠. 한번 같이 둘러보실까요?
여기 알마니 익스체인지 같은 경우는 되게 basic한 아이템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질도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되게 오래도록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특히나 여기 쿠폰북에 보면은 5% 할인 쿠폰까지 있어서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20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취업 준비를 하면서 이런 셔츠, 기본형 셔츠 많이 입잖아요. 그럴 때 여기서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질 좋은 제품에 이런 기본적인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저 지금은 남자 위한 쇼핑을 좀 하고 있거든요. 저희 남편 위해서 제 것만 살 수 없으니까. 남자들 쇼핑할 게 그렇게 특별히 없는데 봄맞이해서 포인트 주기 위해서 한번 넥타이를 골라보려고 해요. 넥타이는 사실 매번 바꾸어야 되는 품목이긴 한데 매장 가서 정가 다 주고 사기엔 너무 아깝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아울렛 왔을 때 세일 많이 하는, 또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면 세일 많이 하는 품목으로 탁 골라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것도 원래는 22만 원짜리 상품인데 60%나 할인해서 8만 원대 득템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거 골라보는 거 good 쇼핑 아이템 아닐까 싶은데요.
Yes to love. Yes to love.
비비안 웨스트우드 브랜드 같은 경우는 20대에서 30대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브랜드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떤 제품을 골라야지 모르신다 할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이 이렇게 오래도록 나오는 스테디셀러를 고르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아, 스마트 쇼퍼 저희들 쇼핑 다 했거든요. 득템 하셨나요?
네, 완전 득템했죠.
<laughs> 예, 저도 득템을 했어요. 원래 제가 두 가지 아이템을 샀는데요. 정 가격이 100만 원이 넘거든요. 근데 여기서 쇼핑에 신공을 발휘해서 50만 원대 구입을 했어요.
완전 50%? <laughs> 저도 원피스랑 지갑이랑 셔츠 이렇게 세 가지 구입하는데 원래는 80만 원대거든요.
예. 진우 씨는 어때요?
근데 40만 원대로 저도 50%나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했습니다.
우와. 아울렛에 온 저희 보람이 있는데요. 예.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집에만 있지 마시고요. 근교 나들이도 하시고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에 오셔서 이렇게 쇼핑도 하시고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알려드렸던 쇼핑 팁 있죠? 절대 잊지 마시고 꼭 이용하셔가지고 쇼핑 good 쇼핑 하세요. 저희 득템했어요.
득템했어요.